자, 아미치, <laughs> 오늘은 할머니가 잠옷 입고 여러분들한테 인사드리네요. 지난번에 우리 아미치들이 할머니가 점심 먹는 거 올려드렸더니 굉장히 반응이 좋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할머니가 아침, 점심, 저녁 어떻게 먹는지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려고요. 자, 그럼 아침 준비합니다. 계란 물에다 올리고, 할머니가 아침에 뭐뭐 먹냐 하면 계란하고 두유하고, 키위가 너무 날 더운데 바깥에 두니까 물렁물렁해져서 할머니가 이렇게 냉장고에 넣어놨거든요. 참외 하나. 옛날에 그런 말이 있었어요. 참외를 잘 고르면 신랑감을 잘 고른다 해서 굉장히 <laughs> 연습 많이 했거든요. 근데 요새는 정말 할머니 참외 잘 골라요. 우리 친구들한테 비결을 말씀드릴까? 요렇게 요런 데가 이렇게 약간 투명하고 껍질이 얇아 보이고 요렇게 맡았을 적에 단내가 나면 그건 틀림없이 달아요. 그래서 참외 하나 이렇게 조그만 거. 어떤 분들이 할머니 잠옷 어디서 샀어요 하고 또 올리실지 모르는데 이 잠옷 색깔 이쁘죠? 사실 우리 친정어머니가 입으시는 건데 어머니 살림 정리하면서 제가 가져온 거예요. 그러니까 오래돼서 여러분들이 댓글 올리셔도 말씀 못 드려요. 자, 할머니 두유예요. 할머니 가능하면 검은 콩두유. 계란이 지금 삶아지기 시작하잖아요. 가장 좋은 게 이렇게 끓기 시작해서 삼 분쯤 있다가 불을 끄고 한 오 분쯤 있다가 먹으라 그러더라고요. 왜냐면 이 여열이라 그러죠. 뜨거워진 그걸로 다 이렇게 익히면 더 좋다고. 할머니는 가능한 한 제철 과일, 그게 제일 좋대잖아요. 그치? 사실은 참외 같은 것도 껍질째 먹는 게 좋대요. 이게 햇빛을 제일 많이 받은 부분이니까. 그래서 할머니 가능한 한 얇게 벗길라 그래. 요 포크 재밌죠? 이거 군대에서 쓰는 포크인데 우리 친정아버지가 이걸 좋아하셔서 아버지가 쓰시는 거예요. 얇고 가벼워서 노인네들이 왜 이런 가벼운 걸 좋아하시는지 이제 알겠더라고요. 자, 이제 계란이 다 익었을 거예요. 이거를 찬물에다가 한번 헹궈야지 껍질이 잘 까지잖아요. 자, 할머니 찬물에 헹구러 갑니다. 뜨거, 뜨거, 뜨거. 짜잔. 자, 이게 할머니 아침 식단이에요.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맛있게 익었다. 두유, 계란, 참외, 키위. 자, 그럼 할머니 아침 먹을게요.
음, 어떤 분이 할머니 참 조금 잡수신다 그러는데 나이 드니까 소화 기능이 떨어져요. 젊었을 때는 오히려 아침 안 먹었었어요. 급하게 뛰어나가느라고 커피 한 잔 마시고. 근데 이제 나이 드니까 아침을 적당히 먹어야지만 두뇌 운동이 활발하다 그래서 먹기 시작했죠. 자, 우리 아미치들 할머니 아침에 뭐 먹나 보셨죠? 그다음에 이따 점심 식단 또 보여드리러 다시 올게요. 자, 이제 할머니 산책 끝나고 들어왔거든요. 근데 오늘 점심 할머니 메뉴는 뭐냐? 할머니가 어저께 저녁 때 이런 걸 doggy food라고 그러죠? 모임이 있어서 갔는데 돼지고기인데 많이 남았어요. 그래서 식당 주인분께 싸달라고 그래서 가져온 거거든요. 보여드릴까? 어떻게 싸왔나? 버리기 너무 아깝게 많이 남았죠? 돼지고기 이런 수육이나 이런 거는 겉절이나 새우젓하고 드시잖아요. 근데 할머니는 오늘은 좀 독특한 소스를 만들어서 끼얹어서 먹으려고 그래. 뭐냐 하면 이태리 사람들이 여름이 되면 vitello tonnato라고 그래가지고 vitello는 송아지 고기를 말하고 tonnato는 참치를 이태리 말로는 tonno거든요. 근데 tuna하고 그 다음에 마요네즈하고 caper, 피클, 계란 노른자, 레몬 이런 걸 같이 섞어가지고 그 소스를 해서 송아지 고기를 삶아서 식혀서 거기다가 그 소스를 먹는 게 아주 이태리 주로 북부에서 많이들 드시더라고요. 여름 별식인데 할머니는 오늘 돼지고기에다가 할머니식 버전으로 간단하게 해서 먹는 거 한번 우리 아미치들에게 보여드릴게요. 자, 보세요. 이게 이거 tuna고 마요네즈고 이건 caper고 파슬리. 그 다음에 할머니 여기다 청양고추를 조금 넣어요. 그리고 가지하고 호박하고 같이 구워서 요거랑 같이 먹으려고 그래요. 호박은 할머니 파트너가 취미가 농사 짓는 거거든요. 이렇게 큰 호박을 지난 주말에 따오셨더라고. 그래서 이거 구워서 가지랑 먹을 거예요. 한번 잠깐 보여드릴게요. 여러분들 우리 아미치들 가지 닦을 때 여기 조심하세요. 우리 아미치들 이쁜 손 다치면 안 되지요. 그 다음에 가지 못생긴 호박인데 이 정도만 자르면 되겠다. 이렇게.
이런 그 영양 다루는 책들 보면 가능한 한 손질 안 하고 자연이 준 그대로 먹어야지 영양가가 손실이 안 된다죠. 자, 그러면 요거 익는 사이에 할머니는 요거 소스를 만들 겁니다. tonnato, 그러니까 tuna하고 마요네즈하고 하는 소스를 만들어 볼게요. 근데 말씀드렸죠? 굉장히 여러 가지를 넣어요, 이태리 사람들은. 일단 할머니는 그냥 쉽게 냉장고에 있는 재료로 만들려고 그래요. 여름 별미이기 때문에 차가운 샐러드하고 되게 여름에는 이거 하고 해서 많이 먹는데, 이태리 친구들 점심 여름에 초대받아 가면 이거 해주는 집이 참 많아요. 이 비텔로 tonna토가 남부에서보다도 아까 북부에서 많이 먹대. 왜냐면 남쪽 사람들은 생선을 좋아하는데 북쪽 사람들은 고기를 좋아하거든요. 이거 여러분들 연어 같은 거 먹을 때 caper 나오죠? 아, 할머니 참 이런 거 몇 그램 이런 거 잘 못해요. <laughs> 그냥 눈대중으로 뭐든지 해. 한국인이잖아요. 그러니까 약간 매운맛이 나게 청양고추를 조금 썰어 넣는 거죠. 이렇게 해서, 자, 어떻게 나왔나 보여드릴게. 맛있겠죠? 음, 혼자 먹어서 어떡하지? 자, 이제 야채는, 야채가 맛있게 익었습니다. 자, 음, 저녁 때 할아버지를 위해서 좀 구워놔야겠네요. 자, 그러면 모임에서 남아서 가져온 거 위에다가 이렇게 소스 해가지고, 아무리 혼자 먹어도 몸에 좋다는 건 좀 해야 되잖아요. 그리고 모양도 나게. 이 파슬리가 몸에 독소를 빼는데 그렇게 좋대요. 자, 우리 할머니 점심이에요. 오늘, 오늘 점심. 자, 돼지고기 어제 모임에서 남은 거 싸가지고 온 거, 요거는 가지 구운 거, 호박 구운 거고, 요거는 할머니 피클 좋아하거든요. 참나물하고 청양고추하고 설탕, 식초, 진간장 일 대 일 대 일로 그래서 끓이세요. 그래가지고 거기다 무슨 야채든지 넣으면은 아주 훌륭하더라고요. 지난번에 점심 식단에서도 보여드렸죠. 결명자차. 그러니까 눈에도 좋고 변비에도 좋고. 자, 그럼 할머니 먹습니다. 죄송해요. 할머니 혼자 먹어서 맛있게 혼자 먹을게요. 죄송해요. 음, 마요네즈가 들어갔으니까 튜나하고 굉장히 고소하고, 그 다음에 caper 들어갔으니까 그 독특한 맛 있잖아요, caper에. 그리고 청양고추가 들어가 있으니까 약간 매콤하고. 여러분들 한번 수육 남았을 적에 꼭 한번 해서 드셔보세요. 음. 그 다음에 이 피클을 먹으면 우리 어른들 왜 비위 가라앉는다 그러시죠? 이제 할머니도 늙어서 할머니란 말을 해도 하나도 부담스럽지 않은 나이가 됐잖아요. 그러니까 옛날 어른들이 잡수시던 게 생각이 나더라고. 그래서 오늘 할머니가 재래시장을 쫓아가는 거예요. 이제 점심 먹고. 자, 남은 소스는 요렇게 야채로. 음식 많이 남기려면 그거 할머니가 너무 아깝거든요. 그러니까 우리 아미스들도 이제 조금 음식 아끼셨으면 좋겠어. 이제 준비하고 재래시장 갈 거거든요. 그럼 또 저녁 때 또 봬요. <laughs> 저녁 먹을 거 사왔거든요. 보여드릴까? 이게 뭘까요? <laughs> 이거 모르시는 분들도 많을 거야. 이게 꼬시래기라고 그러는데요. 재밌는 이름이죠? 이게 해조류인데, 할머니 점심 식단 소개하는 그 영상 올렸을 적에 우리 사랑하는 아미치가 두부만 먹으면 피가 탁해지니까 해조류랑 같이 먹으면 좋다고. 그래서 갑자기 그 생각이 나는 게, 어머, 그렇게 또 좋은 조언까지 올려주셨는데 한번 사가보자. 그래서 어떻게 먹는 거냐고 했더니 이거를 물에 닦아서 초고추장에 무쳐 먹어도 좋고, 근데 할머니 사실 맵고 신 걸 잘 못 먹거든요. 그랬더니 그러면 살짝 들기름을 묻혀가지고 김에다 싸 먹으라고. 그래서 요거 하고, 이거는 오이. 그래서 오늘 메뉴는 뭐냐, 오이 김에다 싸고 꼬시래기 김에다 싸서 맥주랑 먹을 거예요. 할머니 준비하는 거 보여드릴게요.
정수기 물을 받아서 꼬시래기, 이름 너무 재밌지 않아요? 요 꼬시래기라는 거 보여드릴게. 재밌죠? 할머니도 처음 봐요. 저녁 때니까 너무 많이 먹을 건 아니니까 먹을 만큼만 잘라서. 자, 아, 김을, 김하고 할머니 이거 모으는 거 아시죠? <laughs> 말려서 신발에다 넣는 거 할머니 서랍 정리하는 거에서 보여드렸죠? 어떤 분이 할머니는 어떤 맥주 좋아하셔 하는데 할머니 그냥 슈퍼에서 파는 페트병에 든 맥주 마셔요. 할머니는 가성비 좋아하잖아. <laughs> 음, 맥주 거품이 이 점 오 센티미터가 덮이는 게 제일 좋대요. 맥주 맛이. 자, 이제 아주 가장 간편한 저녁 식사가 준비됐거든요. 자, 요거 김, 오이, 싱싱하죠? 금방 텃밭에서 따가지고 파시더라고요. 요거는 꼬시래기. 그리고 요건 할머니 비법. 와사비에다가 간장을 해서 거기다 김하고 오이하고 싸먹으면 <laughs> 너무 맛있거든요. 자, 이제 먹을 때는 제대로 앞치마 벗고 우아하게. 자, 잘 먹겠습니다. 우리 아미치들 같이 친친. 아고 맛있어라. 자, 어떻게 하냐면요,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해서 음, 여러분들 왜 혼맥 하실 때 너무 무거운 안주 하시든지 아니면은 뭐 라면 같은 거랑 하시든지 그럼 저녁 때 붓는 데잖아요. 그러니까는 이렇게 담백한 걸로 한번 해보세요. 아까 들기름 해서 어차피 간은 이 해조류에 이미 들어있고, 칼로리는 별로 없지만 포만감은 있고. 이거 정말 맛있네요. 여러분들 재래시장 가실 일 있으면 꼬시래기, 사실 행복이란 느낌은 잘 나잖아요, 그치? 이럴 때 할머니는 행복해. 사실 굉장히 작은 비용 가지고 맥주하고 입맛에 딱 맞는 안주랑 해서 가볍게 간단하게 먹으면서 오늘 하루 뭐 했나 생각도 하고, 우리 행복을 너무 멀리서 찾지 말자고요. 그러니까 비례가 안 맞았네. 김이 좀 남았네. 여러분들 김 남은 거는 이렇게 밀폐 용기에다 넣어가지고 냉동실에다 두세요. 그 다음에 꺼내시면 금방 연 것처럼 바삭바삭하지. 저녁도 잘 먹었습니다. 자, 오늘은 이렇게 할머니가 먹는 것만 <laughs> 보여드렸네. 삼시세끼. 어떠셨어요? 굉장히 간단하면서도 영양가는 생각하면서 먹어요. 네, 여러분들 한번 저 할머니가 먹는 거 그럴듯해 보이네 하면 잡숴보시고, 할머니 이런 것도 한번 해서 잡숴보세요 하고 댓글 올려주시면 할머니가 또 해서 먹어볼게요. 아니, 물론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더 감사하고. 자, 그럼 또 다음엔 어, 할머니가 더운 여름 우리 친구분들하고 어떤 소재로 만날까 생각해서 또 찾아올게요. 자, 건강히 편안하게 지내세요. 차오, 차오 아미치.